키워드이슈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칠 일 윤석열 대통령과 사우디아라비아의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이십 시간 체류에 전용기 열네 대, 일억 원치의 식기와 침대까지 들고 와 떠들썩했던 이번 방한에서 화제가 된 키워드가 있죠. 바로 네옴시티입니다. 꿈의 도시라고 불리는 네옴시티는 사우디와 한국의 협력 강화 핵심 키워드로 떠올랐는데요. 어떤 것인지 키워드 이슈에서 전해드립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북서부 홍해 인근 사막에 건설되는 미래형 신도시 프로젝트 네옴시티. 새로운 미래라는 뜻으로 빈살만 왕세자가 추진하는 비전 이공삼공의 핵심 사업입니다. 사우디는 그동안 석유 생산에만 의존했던 것에서 벗어나 경제 구조를 첨단 제조업 중심으로 바꾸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네옴시티는 사우디와 이집트, 요르단에 걸쳐 서울시의 약 사십사 배에 달하는 이만 육천오백 제곱미터의 사막 지역에 기업단지, 주거, 문화, 엔터테인먼트 산업시설 등을 짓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완공이 된다면 구백만 명의 거주가 가능해지는데요. 산업 다각화가 필요한 사우디에게는 꼭 필요한 사업이죠. 총 사업비가 육백칠십삼조 원에 이르는 초대형 프로젝트인 만큼 사우디는 여덟 개 국가 협력하여 사업, 사업을 진행하는데요. 그중 하나인 우리나라와는 수소에너지, 탄소 포집 기술과 같은 친환경 기술과 방위산업 하드웨어 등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지난 십칠 일 한국의 주요 기업들과 사우디는 총 스물여섯 건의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 한국 민간기업과 사우디 정부 간 여섯 건의 협약을 맺었는데요. 특히 현대로템은 사우디 철도청이 추진하는 이조 오천억 원 규모의 네옴철도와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공기업이 포함된 열일곱 건의 한국 민간기업과 사우디 기관, 기업의 협약입니다. 눈여겨볼 만한 것은 미래산업의 핵심으로 꼽히는 그린 수소입니다. 우리 기업 다섯 개사와 사우디가 팔조 칠천억 원에 달하는 그린 수소 관련 프로젝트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빈살만 왕세자가 대주주로 있는 국내 정유사가 국내 건설사들과 체결한 계약인데요. 단일 사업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의 외국인 투자 사업으로 꼽힙니다. 한꺼번에 체결된 스물여섯 개의 엠오유는 총 사업 규모만 사십조 원에 달하는데요. 문제는 정식 계약이 아닌 엠오유의 형식인 거죠.
과거 이명박 정부가 체결한 엠오유 중 팔십오 퍼센트가 종료되거나 진행되지 못했는데요. 이런 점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수요일 한국과 사우디가 체결한 엠오유가 실현 가능성이 높다며 한 사우디 경제협력 민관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진출 예정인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파악하고 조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돈 보따리를 갖고 왔다고 평가받고 있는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 네옴시티가 진행된다면 우리 기업들에게는 큰 호재가 될 텐데요. 이름 그대로 새로운 미래가 되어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지금까지 키워드이슈 전해드렸습니다.